탱커는 누가 하실 건가요? 님 팔라딘이잖아요. 팔라딘이 하세요. 네, 그럼 힐러는 누가 하실 건가요? 님 팔라딘이잖아요. 팔라딘이 하세요. 이런 씨. 월드제로의 안정적인 생존형 클래스 팔라딘을 분석해보겠습니다. 팔라딘은 보시다시피 장검과 방패를 착용하는 클래스로 공격부터 방어, 힐링, 탱킹까지 놓치지 않은 팔방 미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그 활용도는 어느 정도일까요? <laughs> 포지션은 서포트형 탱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딜러로서의 역할도 부족한 것은 아니지만 높은 공격력보다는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딜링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팔라딘의 메인 공격 방식은 평타와 F스킬 두 가지입니다. 다만 F스킬의 쿨 타임이 긴 편이라서 주로 평타 위주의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평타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평타만으로도 충분히 괜찮은 딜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F스킬입니다. 공격 허용거리가 긴 편이라 멀리 있는 적에게도 딜링이 가능합니다. 단 자동 타겟 스킬이 아니기 때문에 광선을 허공에 날리는 일도 빈번하게 생깁니다. 이 점은 주의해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스킬의 진짜 강점은 스킬 사용 후 이어지는 팔라딘 라이트 모드에 있는데요. 평타 공격력을 높여줍니다. 이렇게 F스킬을 사용한 뒤 이어서 평타로 딜을 누적시키는 구조가 팔라딘 공격 방식의 핵심입니다. 팔라딘의 경우 근접 공격을 하는 클래스지만 방어와 힐 스킬 덕분에 생존의 강점이 있습니다. 먼저 방패를 활용한 E 스킬. 스킬 사용 시 약 1초간 방패를 들어올려서 공격을 방어하고 반사할 수 있습니다. 적이 공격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사용해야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해당 스킬은 타이밍이 매우 중요합니다. 방패만 믿고 죽는 경우도 자주 발생하거든요. 공격 반사의 경우 근방으로 반사하기 때문에 원거리 공격에 방패 스킬을 쓰면 방어는 되지만 원거리 공격을 한 대상에게는 반사가 안됩니다. 그리고 방어력이 100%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의 데미지는 감수해야 하고 화상이나 얼음 같은 디버프는 방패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들어오는 공격을 잘 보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R스킬. 해당 스킬은 검을 들어올려 빛을 퍼뜨리는데 본인 포함 빛에 닿은 플레이어는 체력에 도움이 되는 여러 효과를 받습니다. 반대로 적이 빛에 닿게 되면 적에게 피해를 입히는데 데미지가 폭발적이진 않더라도 꽤 준수한 편입니다. 쿨 타임이 길어서 힐, 서포트, 딜 각각 상황에 맞게 잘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궁극기는 방패를 들어올려 15초간 돔을 형성합니다. 이 시간 동안 팔라딘은 팔라딘 라이트 상태가 되어 공격력이 강화됩니다. 그리고 본인을 포함한 범위 내에 있는 플레이어에게 지속적으로 방어력 45% 증가 버프를 걸어주고 약간의 체력 치유를 도와줍니다. 반대로 범위 내에 있는 적에게는 약간씩의 피해를 입힙니다. 딜링이나 힐링 어느 한쪽에 치중된 스킬이 아니어서 다소 모호하기도 합니다. 이 스킬은 강력한 한방이 아니라 플레이의 유지력을 올려주는 서포트 역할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F스킬을 통해 공격을 하면서 어그로를 끌고 팔라딘 라이트 모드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적을 향해 공격합니다. 근접 공격을 하면서 E 스킬로 방어하고 체력 손실이 어느 정도 되었다면 R 스킬을 통해 체력을 회복시켜줍니다. 몬스터가 너무 몰린 상황이나 보스전의 경우 궁극기를 사용하여 안정성을 갖춥니다. 파티 플레이의 경우 R스킬을 통해 플레이어 서포트도 같이 해주면 플레이가 좀 더 원활해질 수 있습니다. 갑옷 퍽은 글래스를 추천드립니다. 팔라딘은 높은 평타 데미지를 자랑하지만 기본적으로 공격 스킬이 다양하지 않아서 체력을 줄이더라도 치명타 데미지를 증가시키는 게 원활한 플레이에 도움이 되며 줄어든 체력은 방패 스킬이나 힐 스킬을 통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안정성에 더욱 집중하고 싶다면 글래스 대신 포트리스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무기 퍽은 검과 방패 각각 뱀피어릭과 보스베인 또는 엘리트 어쌔신을 추천드립니다. 무기가 두 개인 경우에는 특수 퍽 기능을 상황에 맞게 바꿔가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팔라딘은 체력 유지에 비교적 유리하기 때문에 힐이나 방어 관련 펫보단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펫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블랙 테디 펫과 폴른킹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블랙 테디는 범위 내의 몬스터를 공격함과 동시에 플레이어의 스킬 쿨 타임을 대폭 줄여줘서 F스킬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R스킬은 쿨 타임이 줄어들더라도 스킬의 기능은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폴른킹은 강력한 데미지로 팔라딘의 부족한 공격력을 완전히 채워줄 수 있습니다. 만약 해당 펫이 없을 경우 월드 9의 에테르 드래곤과 월드 4의 블랙 라이언을 추천드립니다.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공격, 방어, 회복, 디버프 해제 모두 가능해서 플레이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두 번째는 높은 평타 데미지로 다른 공격 스킬을 기다릴 것 없이 평타만으로도 딜 누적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지속적인 평타 중심의 공격으로 전투 템포가 다소 느리고 지겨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궁극기 스킬이 서포트에 치중되어 있어서 체감 성능이 낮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팔라딘에 대해서 분석해봤습니다. 혹시 제가 놓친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안녕.